아, 그런 게 있어요? 데비앙 아트? 뚜뚜뚜뚜. BGM 좋은 것 같아. 자, 마지막으로 포켓몬을 그릴 때 8개 조항에 대해서 조금 설명할게요. 그리는 규칙이 따로 있는 건가요? 규칙 지키는 거 잘 못하는데. 괜찮아요, 리리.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8개 조항은 포켓몬 일러스트를 그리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랍니다. 이것만 잘 지키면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레슨이 끝나면 하나씩 설명할게요. 조금씩 배우도록 해요. 첫 번째는 포켓몬 형상을 정확하게 그린다. 자, 포켓몬 형태와 색을 바꾸지 않고 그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토게피 색깔 완전 다르거나, 이로치다. <laughs> 이로치 포켓몬이네요. 아. 형태를 네모로 그린다거나 하면은, 자, <laughs> 토게피란 걸 알아보기 힘들겠죠. 헤헤헤, 진짜 그렇네요. 색이나 다른 형태를 정확하게 그리면 어떤 포켓몬인지 바로 알 수가 있지요. 실제 포켓몬 카드에 그려져 있는 일러스트는 한눈에 토게피란 걸 알 수 있어요. 이거 그건데요? 일러스트 카드? TCG 카드? 맞나? 나도 이런 식으로 토게피를 그리고 싶다. 반복해서 계속 그리면 실력이 붙을 거예요. 리리는 라이벌이야, 라이벌. 당신들은 분명 잘할 겁니다. 그럴까요? 물론! 나중에 이 포인트를 다시 보고 싶을 때는 컬렉션으로 가보세요. 야호! 고마워요. 그럼 이어서 즐겁게 포켓몬을 그려볼까요? 뭐야. 자, 레슨 클리어. 사뿐하구만 이거. 자, 다음 라운드 갈게요. 다음 라운드. 빨리 초급 코스를 빨리 깨야 될 것 같아. 오케이징, 오케이징. 오, 오케이징. 자, 오케이징 그림 레슨입니다. 윗그림 단계부터 직접 그려봅시다. 레슨 시작. 뚜뚜뚜 뚜루뚜루뚜뚜뚜. 자, 초급 코스 네 번째 레슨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엔 오케이징을 그려봅시다. 오케이징은 악 에스퍼 타입 포켓몬이죠. 자, 공중에 떠다니며 눈 위에 있는 발광체를 깜빡여서 상대 눈을 어둡게 합니다. 그리고 그를 바라본 포켓몬은 전의를 상실하는데 그 사이 자취를 감춘다고 하지요. 이번 레슨에서는 새로운 도구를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새로운 도구. 어떤 거지? 연필이네요. 연필.
이게 뭐지? 이번 레슨은 보조선을 대략적인 형태로만 잡으려고 하는데요. 보조선 아이콘 누르면은 그동안 썼던 보조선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야, 점점 어려워진다 이제. <laughs> 야, 게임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 자, 참고로 다른 포켓몬 보조선들입니다만 어느 포켓몬 알아보시겠나요? 야차모, 오케이징, 저건 뭐지? 옥타님 반갑고요. 아, 수댕이 맞다 그래. 형태를 기준으로 그릴 때 연필로 윤곽선을 그리면 됩니다. 연필 다 그리시면 아웃라인 펜으로 깨끗하게 따라 그리면 돼요. 오케이, 윤곽선을 연필로 그려나갑시다. 어후, 빡시다, 빡시. 자, 우선 오케이징 머리부터 그립시다. 초록색 삼각형을 기준으로 잡아봅시다. 둥근 느낌으로 처리해주세요. 연필로 바꿔서. 이런 식으로. 야, 이 진정한 <laughs> 현실주의 그림을 그릴 것 같아. 야, 뭐 없어 이제. 내가 그려야 돼 이제. 뭐 없어요 이제. 제가 직접 그려야 돼요 이거. 일단 여기 이렇게 잡아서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하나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짝대 하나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고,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고. 오, 좋아 좋아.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완벽하구만 이거. 자, 다음 단계 넘어갈게요. 몸 아래쪽에는 8개의 다리가 있지만 지금 보이는 앞쪽에 5개일 뿐이군요. 머리 옆에는 끝이 뾰족하고 긴 부위 2개가 늘어져 있습니다. 다리를 그리고, 어우, 야, 쉽지 않은데 이거? 진정한 그림 그리기가 시작됐어. 이걸 뭐부터 그려야 되나? 일단은 이거부터 일단은. 이건 뭐 완전히 완전히 작살 나는구만 이거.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거? 이 엄청난 엄청난 터치력을 보이시나요 이거? 이 엄청난 터치가 보이시나요?
뚜루루뚜. 그 다음에 귀를 그려야 되는구나. 귀. 하나, 그리고 둘, 뚜루루뚜. 야, 우리 채널의 유일한 여성 플레이어 루플루플. 자, 파란 동그라미에서 가로와 세로로 점선이 그려져 있지요. 이 점선을 기준으로 얼굴 부위를 그려봅시다. 눈을 그리고 세로 점선에 입을 그리고 땡글땡글. 그 다음에 코 그리고 오케이. 근데 여러분 이거 이해가 돼요 근데? <laughs> 여러분 이거 이해가 되시나요? 이해가 되겠지? 일단 이걸 그리는 게 중요해. 잠깐만. 아, 이게 문제네. 머리. 아, 머리래. 잠깐만. <laughs> 잠깐만. 코가 작아. 아, 코가 너무 작은 것 같아. 코가 너무 작은 것 같아. 무거운 바. <laughs> 아, 모르겠다. 야, 모르겠다 이거. 콘치 축하드리고요. 야, 씨. 야, 이거 쉽지가 않아 이거. 아, 완전 완전 어렵네 이거. 레슨이 쉬운 게 아니야. 레슨이 쉬운 게 아니구만 이거. 자, 일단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일단 최대한 빠르게 진행을 한번 해봅시다. 최대한 빠르게 윤곽선 타가지고 진행을 합시다. 일단 뚜루루뚜. 야, 이거 빨리 진행한데도 엄청난 터치력 보소, 터치력. 쩔죠, 여러분. 이런 터치력은 아무나 쓰는 게 아니야. 이게 그 약간 39,000원짜리 게임칩이야, 게임칩. 39,000원짜리 게임칩. 한 단계 가는 펜으로 뭘로 그려야 되지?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나 그리고, 이렇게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다리 하나 그리고. 야, 오케이징 그리니까 왠지 구운 오징어 먹고 싶은데요? 구운 오징어? 구운 오징어가 땡기는데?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나만 땡기나? 버터에다가 구워가지고 먹고 싶어. 구운 오징어. 오징어랑 문어랑. 자, 보조 아이콘은 터치하면 언제든지 표시할 수가 있어요. 깨끗하게 지웁시다. 아, 이런 식으로 지워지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laughs> 아, 미치겠다. 야, 오케이징 이미지가 너무 웃긴 것 같아, 이거. 자, 일단 깔끔하게 밑선 지우고 색을 칠하면 끝날 것 같아. 에네님 반갑습니다. 에네님 그때 보여주신 거 캐릭터 잘 받았어요. 그 사진 게시판 올려주신 거 제가 확인했고요. 근데 이거 뭘로 그린 거예요, 근데? 파란색 마커펜으로 몸뚱아리를 칠해줍시다. 뚜뚜뚜두. 좋아, 좋아, 좋아. 아, 뭔가 좀 <laughs> 형태가 좀 이상한데? 뭔가 좀 형태가 좀 이상하네요. 좋아, 좋아, 됐어, 됐어. 머리 전체와 눈 색깔.
머리 전체와 눈 색깔. 뚜루뚜루뚜루. 약간 도 닦는 기분으로 그림을 그리게 되는데 이거 느낌이. 아무튼 오케이징이 이게 타입 자체가 악 타입이랑 에스퍼 타입이 섞여 있다 보니까요. 약간 특이한 멀티 타입인 듯. 라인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칠해주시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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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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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다 왔어 다 왔어 메리야 다 왔어. 자자자 눈 눈 눈 눈 칠하고. 뚜뚜뚜뚜. 헐. 야, <laughs> 얘 뭐야 이거. 리리야. 선생님 뭔가 잘못됐나봐요. 머리가 이 선생님 것과 좀 다른데요. <laughs> 이따위로 그려놨어. 거기는 틀리기 쉬운 부분이군요. 분홍색 부분은 흰색으로 칠해진 부분 안쪽에 있습니다. 그러니 분홍색은 윤곽선 안쪽으로 흰 부분을 조금 남기고 칠해야겠죠. 이거 유치원 그것도 아니고. 잠깐만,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나? 이런 식으로 뺑 돌려서 놓고, 아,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완벽해 완벽해. 오케이, 넌 내 거야. 좋아, 완벽해. 됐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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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회색으로 눈의 검은 자리를 그려봅시다.
눈터치가 참. 확대. <laughs> 아, 젠장. 눈이 흐리멍텅해졌어. <laughs> 나 젠장. 내가 또 눈방울 하면 또 기가 막히게 또 그리죠. 제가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뭐가 남지? 아, 빛나는 부분. 빛나는 부분 칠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빛나는 부분. <laughs> 아이씨, 입을 잘못 그렸어, 입을. 빛나는 부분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크대도 하나, 그리고 여기도 하나. <clears throat> 메르클리, 내가 그린 오케이징 좀 봐. 잘 그렸지? 브라보. <laughs> 브라보. 아, 너 짱이다. 야, 씨. 너 때문에 내가 그린 거야, 진짜. 내가 너 때문에 내가 진짜 자신감 얻는 거야, 진짜. 어? 우와, 너 잘 그렸다. 아니, 그럭저럭이네. 두 사람 모두 자신의 페이스대로 성장하고 있군요. 선생님은 기쁩니다. 이번 레슨에서는 대략적인 형태를 잡아 스케치하는 것을 배우지요. 자, 서브 레슨에서는 같은 방법으로 다른 포켓몬을 그려봐도 좋고, 이 다음 선택한 진급 테스트를, 진급 테스트! 진급 테스트를 치는 것도 괜찮습니다. 오케이. 자, 테스트 합격하면은 중국 콥스의 레슨을 받을 수 있게 되고요. 자, 그리고 이번 레슨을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레슨 클리어! 어? 입을 안 칠했네? <laughs> 뭐야, 이거 입을 안 칠했어, 이거? 아, 깜빡했네. 깜빡했네. 입을 안 칠했네, 제가. 아, 입을 안 칠했구나. 뭐, 나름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잖아. <laughs> 나쁘지 않잖아. 괜찮잖아요? 자, 앨범 저장.